결혼 5년 차인데 아직도 아이가 없다. 전진 류이서 부부가 드디어 그 이유를 밝혔습니다. 유튜브 채널 A급 장영란에서 두 사람은 그동안 자녀를 갖지 않았던 진짜 이유를 솔직히 공개했는데요. 류이서는 둘이 있는 게 너무 행복해서 아이 생각을 미뤘다고 말했습니다. 전진도 함께 있는 시간이 너무 소중해서 그냥 지금이 좋았다고 덧붙였는데요. 결혼 후 5년 동안 부부로서의 시간에 집중하며 여행하고 대화하고 서로에게 집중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최근 분위기가 확 달라졌습니다. 류이서는 2주 전에 처음 병원을 다녀왔다며 이제는 본격적인 임신 준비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. 전진은 젊고 친구 같은 아빠가 되고 싶었다며 그동안의 고민을 털어놨는데요. 내년에 낳아도 아이가 20살일 때 나는 70세라며 현실적인 나이 계산에 결심이 섰다고 합니다. 5년 동안 둘이서의 행복을 선택했던 두 사람, 이제는 셋이서의 인생을 준비 중입니다. 방송 제작진도 5년차 부부의 2세 계획 최초 공개라며 핵심 포인트를 강조했는데요. 달달함으로 부러움을 샀던 전진 류이서, 이번엔 인생 2막 시작 소식으로 또 한 번 화제입니다. 여러분은 이 부부의 결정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